방송을 시청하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천 스페셜 아카데미의 김대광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스페셜 아카데미는요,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측면에서 성도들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겪는 다양한 문제들과 또 사건들, 그것들을 속에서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뜻하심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측면에서 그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저마다 어떤 일들을 시도하고 또 도전할 때 계획을 세웁니다. 그것에 대한 계획을 세울 때는요, 어떤 무분별하게 계획을 세우진 않겠죠. 기준이 있고요, 원칙이 있고 또 그 속에서 우선순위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계획을 해놓고 그 계획을 차곡차곡 이루어갑니다. 또 그 계획에 대한 어떤 미스가 있다면 이를 시도해 가면서 그 계획을 수정하고 또 보완해 가게 되겠죠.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살면서 때론 우리가 계획을 하고 살아야 되나 하지 말고 살아야 되냐, 이런 또 고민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적인 견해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어떤 무계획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제로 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그분을 의탁하고 의뢰하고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계획을 하고 또 그 계획을 하나님 안에서 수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또 객관적이고 또 합리적인 신앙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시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때는 하나님에게도 어떤 계획이 있죠. 하나님이 일하시면은 기준이 있고 원칙이 있고 하나님의 일해가심 속에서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성경 한 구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일하시고 그것을 지어 성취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이전에 하나님은 먼저 그 일에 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 어떤 일들에 대한 계획이 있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계획이 있고요, 일방적인 계획이 있고요, 조건적인 계획이 있고요, 상대적 계획이 있습니다.
근데요, 하나님의 그 다양한 계획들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은 왜 이렇게 계획하시고 그 일을 왜 이렇게 일해 가시는가에 대한 그 의미를 우리가 알 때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향하신 은혜와 그 사랑을 깊이 있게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일방적인 것과 일방적, 조건적, 상대적 계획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모든 계획에는요, 본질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사랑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이 다양한 형태 속에서 조명되어지지만 그 하나님의 모든 계획의 핵심은 사랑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계획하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 계획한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또 그 하나님의 계획에는요, 그 계획의 그 근본을 보면 때론 조건적이고 상대적이고 여러 형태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주권적이고 또 당신이 일방적인 그 사랑과 또 그 은혜 안에서 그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 계획의 네 가지를 하나하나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계획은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주어지는 계획입니다. 우리가 아침에는 태양이 뜨고 밤에는 달이 뜨고요. 이 모든 것들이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시죠. 그리고 그 계획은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루어가고 계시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아니하는 난 크리스찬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다 동일하게 일하신다는 겁니다. 이거는 변함이 없는 거죠. 우리는 이 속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죠. 하나님은요, 만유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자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계획으로는요, 하나님의 일방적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 계획은요, 하나님이 주권적이고 또 하나님께서 창조의 주로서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상대가 있던 없던, 상대가 부족하던 완벽하던 다 상관없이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방편입니다.
구원이 여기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 상대편이 잘났던 못났던 간에 하나님께서 주관적으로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일방적인 하나님의 계획은요, 상대가 없어도 되고요, 상대가 부족하던 완벽하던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당신이 주권적으로 창조의 주로서 절대자로서 하실 수 있는 계획이십니다. 이 계획은요, 하나님이 정한 때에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요, 당신이 임의적으로 그 모든 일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상대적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가 1강에서 말씀드렸던 요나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렇죠. 요나가 도망갈 마음을 갖고 있기에 하나님은 스올, 큰 물고기를 준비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해놓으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처럼 상대성인 계획을 갖고 계신 것입니다. 상대성. 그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갖냐에 따라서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계획. 그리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의 계획에는요, 조건적 계획이 있습니다. 조건. 가라. 그러면 주겠다. 또 내가 가지 않으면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조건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신명기서의 말씀과 같이 복의 말씀, 때로는 징계와 저주의 말씀, 그건 조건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건으로 이끌어가는 방편에는 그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트레이닝, 교육의 목적이 있는 줄, 훈련의 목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유럽에 많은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교회들과 거기도 많은 성장이 있었죠. 그러나 그 유럽 교회가 상당히 식어졌던 데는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조건적인 형태의 신앙이 되었을 때 오는 냉랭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뭔가 우리가 행동하는 부분들에 대한 조건을 내세우게 됩니다. 조건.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겠지. 조건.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그 조건을 잘못 이해하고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참된 복음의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이 보이지 않습니다. 조건, 내가 이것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고 이것을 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는 이런 많은 모순들이 발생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던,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때론 징계든 축복이든 그것은 하나의 형태일 뿐이지 그 사랑을 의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때론요, 종은 마당을 쓸고도 주인의 눈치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마당을 쓸지 않고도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신앙이 무너지고 또 이 속에서 신앙이 우리가 약해진 이 속이 이 문제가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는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하나님을 전해옴 속에서부터 오는 많은 문제였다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유럽 교회들이 그랬던 것처럼 내가 조건적인 열심을 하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조건에 춤춰주지 않으실 때에 그들은 급격히 식어지는 거죠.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보면 그 조건적인 하나님을, 상대적 하나님을 가리키면서 성도들에게 많은 열정을 강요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오늘 문제가 무엇입니까? 내가 막 조건에 대한 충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이 이해할 수 없는, 어렵고 풀리지 않을 때 거기서부터 오는 많은 딜레마, 하나님을 오해하고 사랑에 대한 변질, 또 이단들은 그 조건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계산적으로 파는 이런 모든 문제들이 지금 우리 주변에, 지금 우리 가운데 너무 심각하게 대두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절대 변화가 없습니다. 때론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것은 트레이닝, 훈련과 교육의 목적이 있는 것이지 그 자체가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가 갈대아우를 떠나라, 그러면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이 만약에 떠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려고 작정하셨습니다. 그것은요, 후에도 나오죠. 아브라함이 비록 부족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아브라함을 트레이닝하셔서 교육하셔서 그를 결국에는 복을 받게 하시는 걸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그 아브라함을 보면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만약에 가지 않으려고 했다면 하나님은 갈 수밖에 없도록 몰아가셨을 것입니다. 자, 그것이 때론 조건처럼 보이지만 그 본질은, 그 핵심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일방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려고 작정하신 은혜가 그 베이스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는 이 가운데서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이 나한테 무한한 사랑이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야지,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상대적이고 때론 조건적으로 우리를 훈련해 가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계획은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큰 은혜가 베이스에 있지만 우리에게 사실은 드러나지고 한시적으로 나타나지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성도들을 훈련시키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에게 훈련을 하고자 하는 게 목적이 있죠. 훈련, 단련하시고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게 하시고 싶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큰 일을 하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을 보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의 순종의 삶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처럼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렇게 계획하셨을까? 오늘 괴롭죠. 그것을 무작정 받아들이면 운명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찾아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왜 이렇게 계획을 해 놓으셨을까? 내게 어떤 훈련이 부족해서, 아니면 어떤 훈련을 위해서, 훈련의 목적, 교육의 목적 때문에 내게 이렇게 계획을 해 놓으신 것일까? 아니면 우리가 조건적인 훈련의 목적과 엇비슷한 상대적으로 지금 이 내 마음을 바꾸시려고, 내 생각을 바꾸시려고, 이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내게 이런 계획을 해 놓으신 것이라면 우리는 그러죠. 상대적 계획이라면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를 열어주실 때도 그 자체에만 기뻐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내게 어떠한 중심과 어떠한 의식 때문에 이것을 내게 열어주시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서 그 마음, 그 소신의 마음을 지켜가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론 하나님께서 내게 조건적인 부분 때문에 어떤 일들을 계획해 놓으셨다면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한 트레이닝, 훈련이 되어져야 합니다. 또 내게 물질 때문에 계속 넘어지는 일이 있다면 우리는 물질에 대한 훈련이 있어야죠. 또 내가 그 의식이 변해야 합니다. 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그 계획을 해 놓으실 것입니다. 물질에 대한 계획을 계속 해 놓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훈련이 되도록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믿음의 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론 그 물질 때문에 믿음을 저버릴 수 있고요. 때론 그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모른다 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부분을 훈련해 가시는 것입니다. 또 사람 때문에 맨날 넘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사람이 사람을 의지하다가 계속 넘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사람들에게 실망하게 하고요, 상처도 받게 하고 시험에 들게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사람을 원망하게도 하고 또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때론 사람들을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사람들을 다 만나지 않고 골방에 들어가서 혼자 극히 주관적으로 외톨이가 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그에게 훈련을 시키는 거죠. 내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다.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도움, 사랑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협력의 대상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의지의 대상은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런 일들을 계획해 놓으시고 그렇게 하나님은 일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아, 내게 하나님이 왜 이렇게 계획해 놓으셨는가? 사람들에게 실망과 아픔도 겪고 물질의 시련도 겪고요, 때론 건강상의 아픔도 겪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내 앞길에, 지금 내 삶에 왜 이렇게 계획을 해 놓으셨는가? 그리고 이 계획을 통해서 내게 훈련시키고자 하는 게 뭐냐? 내게 교육시키고자 하는 게 뭐냐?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이죠. 우리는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환경을 사용하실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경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할 때 환경의 변화가 따라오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지금도 성도들을 성화시켜 가십니다. 그 성화의 한 과정이 우리가 트레이닝, 훈련, 때론 교육의 부분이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하나님이 교육시키고자 하는 게 과연 뭐냐? 훈련시키고자 하는 게 과연 뭐였냐? 한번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본심을 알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이 사랑이셨군요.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방편이셨군요. 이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계획을 이루시고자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이군요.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단순하게 무엇이 잘했느냐, 무엇이 잘못됐느냐, 지금 내가 어떤 징계가 있다면 단순하게 징계적인 측면에서 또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한 대가적인 측면으로 바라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지 아니하고 공포의 대상, 때론 공의의 주로서 우리를 저울에 올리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뿐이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교육시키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하나님은 복에 복을 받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지금 어떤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어떤 계획을 해놓으실 때 내가 뭘 잘못해서 결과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기 이전에 지금 내게 교육시키고자 하는 게 과연 뭐냐? 또 내게 하나님이 훈련이 덜 된 부분에 어떤 훈련을 위해서 이런 일들을 계획해 놓으셨나? 이것을 살핀다면 은혜지요, 감격이지요, 기쁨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불평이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나만 버림받은 것 같은 소외감이 아니라 도리어 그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과 또 우리를 그 크신 은혜로 인도해 가시는 놀라운 역사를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이 상대적, 앞에서 잠깐 언급해드렸던 상대적 계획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 가운데서 뭔가에 대해서 계획해 놓으실 때 내 마음이 어떠냐, 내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길들을 열어주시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삶을 살아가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장애를 갖다 주시겠습니까? 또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어렵게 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잠깐 테스트에 대한 부분이 있을 수 있을 줄은 몰라도 하나님께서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그렇게 하진 않으시겠죠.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더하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선한 마음을 갖고 또 기도하고 그 길로 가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잠깐의 어떤 브레이크가 있다면 우리의 진심의 여부만 보려고 하실 뿐이겠죠. 오늘 하나님은 이처럼 상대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거창한 기도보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뭔가를 움직여 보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상대적 계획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살필 수 있는 그 지혜와 현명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은 이런 것입니다. 어렵지만 아주 쉽고요. 또 쉽지만 어려운 것 같은 신앙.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초행길을 갑니다. 도로가 복잡합니다. 그럴 때 우리 말할 수 있습니다. 야, 복잡하다, 어렵다. 그러나요? 우리가 그 길에 익숙해지면 어떨까요? 분명히 그 길에 대한 부분을 안다면 어떨까요? 복잡해도 쉬운 겁니다. 안다는 거죠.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봤기 때문에 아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에는요, 기준과 원칙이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성도들 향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계획해 놓으실 때 우선순위가 있죠. 그것이 뭡니까? 영생, 영혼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영혼을 영생에 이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1순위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일들의 계획이 있으실 것이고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또 일들을 계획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 앞에서 그 중심이 드려지는 복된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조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야, 너 이거 한번 해봐. 그럼 내가 네게 복을 줄게. 그 복에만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조건을 들어서 우리를 훈련해 가고 계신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단순한 한시적으로 주어지는 그 복에 매이지 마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해 가시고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을 맡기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모든 크리스찬들의 삶 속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넌 크리스찬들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구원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계획을 위해서 하나님은 다 이끌어 가시는 거죠. 우리 인생사에서 울고 웃고 하지만 하나님은요, 당신의 구원 계획의 중심에 따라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인생들을 이끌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든 사건과 환경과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속에서 바라봅시다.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합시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라고. 이것이 우리들의 먼저 믿는 성도들의 해야 할 몫이고요. 또 세상 사람들이 고난을 겪을 때에 단순한 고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는 방편인 것을 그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송을 시청해 주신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크리스천 스페셜 아카데미는요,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측면에서 다양한 것들을 접근하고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성숙함을 도모하고자 하는 강의 시간입니다. 이제 네 번째 강의로는요, 하나님의 본심을 아는 기도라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뵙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크리스천 스페셜 아카데미의 김대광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